이 영상에 빨리 댓글을 달아보세요. 이 답글은 제가 단 답변이 아닙니다. AI가 작성해준 자동 댓글을 실험해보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이젠 구글 시트에 값을 하나하나 넣을 필요도 어려운 엑셀 함수를 외울 필요도 없습니다. 구글 시트에 생성형 AI 모델을 연동해 업무를 자동화할 수 있는데요. 최근에 앤트로픽에서 생성형 AI 클로드 3의 세 가지 모델을 출시하면서 구글 시트에서도 클로드 3 모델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시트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GPT 함수 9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고 영상의 마지막에 이를 활용한 유튜브 대댓글 자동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자동화에 사용할 생성형 AI 모델은 두 종류입니다. 챗GPT와 클로드인데요. 챗GPT는 다들 아시죠? 클로드는 오픈AI에서 나온 사람들이 세운 회사인 앤트로픽에서 만들었습니다. 챗GPT와 클로드 모두 사용자의 질문인 텍스트를 기반으로 글, 이미지, 코드 등 사용자가 원하는 내용을 생성하는데요. 각각의 현재 출시된 모델들을 살펴보면 챗GPT는 3.5 버전과 4 버전이, 그리고 클로드 3는 하이쿠, 소넷, 오푸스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 영상에서 GPT 3.5와 클로드 소넷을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각 모델들의 장단점과 가격 비교는 블로그에 정리해 놓았으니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이런 모델들을 어떻게 구글 시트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바로 확장 프로그램인 구글 시트 and Docs를 사용하면 가능한데요. 세팅을 하는 방법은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세팅하는 방법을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가장 먼저 API 키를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GPT는 OpenAI API에서, 클로드는 앤트로픽 API에서 키를 만들 수 있습니다. API 키 발급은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들어가셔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발급받는 방법은 GPT의 경우 더보기란에 링크를 통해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중간에 Create New Secret Key를 클릭해서 원하는 키 이름을 입력하면 키가 생성됩니다. 생성된 키를 복사해서 반드시 다른 곳에 저장해둬야 하는데요. 저장해두지 않으면 새로 발급받아야 하기 때문에 꼭 저장해주세요. 클로드의 경우 똑같이 링크를 통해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줍니다. 오른쪽 위에 Create Key를 눌러서 원하는 키의 이름을 입력하면 키가 생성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키를 복사해서 다른 곳에 저장해둡니다. API 키를 발급받았으니 이제 구글 시트에 접속해서 GPT와 클로드를 사용할 수 있게 세팅해 보겠습니다. 우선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새로운 시트를 생성해줍니다. 여기 메뉴들 중 Extension을 클릭해 주시고요. Add-ons에 들어가 Get Add-ons를 클릭해 볼게요. 한국어로 되어 있으신 분들은 확장 프로그램, 부가기능, 부가기능 설치하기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구글 워크스페이스 마켓플레이스가 나오게 되는데 GPT for Sheets and Docs에 들어가서 설치를 해줍니다. 혹시 못 찾으시겠다면 저희 기묘한 자동화 AI 툴 검색 사이트에서 시트를 검색하시고 링크를 타고 들어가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하셔도 됩니다. 이 확장 프로그램이 바로 구글 시트 내에서 생성 AI 모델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챗GPT가 채팅용 GPT였다면 확장 프로그램은 시트용 GPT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끝나면 구글 시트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클릭해 GPT for Sheets를 오픈해줍니다. 그러면 오른쪽 sidebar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좀 전에 발급받은 API 키를 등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sidebar에 메뉴 위쪽 작대기 3개를 클릭하면 메뉴들이 나오게 됩니다. 메뉴들 중에서 API 키를 클릭하면 두 종류의 API 키를 입력할 수 있는데요. GPT 3.5와 4를 사용하려면 GPT에서 발급받은 API 키를 넣어주시면 되고, 클로드의 모델인 하이쿠, 소넷, Opus를 사용하시려면 클로드에서 발급받은 API 키를 넣으시면 됩니다. 둘 다 넣으시고 사용하고 싶은 걸 선택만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았는데요. 이 API 키를 이용해 시트에서 GPT와 클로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비용을 지불해야 됩니다. 시트에서 GPT와 클로드를 사용할 때마다 API 키 사용 비용과 확장 프로그램 사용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데요. 비용을 지불하는 방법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API 키가 있을 때와 없을 때로 나뉘게 되는데, 저희가 API 키를 발급받아서 진행한 이유는 이 방법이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API 사용 비용은 OpenAI와 앤트로픽 사이트에서 결제 수단을 등록해 주시고, 확장 프로그램 툴을 사용하기 위한 비용은 프로그램 내 패키지를 구매해서 번거롭지만 각각 따로 지불하는 것인데요. 이게 더 저렴합니다. 만약 이 방법이 번거롭다면 확장 프로그램 내 패키지만 구매하면 됩니다. 툴을 사용할 때마다 API 키 사용 비용과 프로그램 사용 비용이 동시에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번거롭더라도 API 키를 발급받는 곳에 가서 카드를 등록해 플랜을 결제해 주시고 확장 프로그램 내에 패키지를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이시라면 기본적으로 0.1달러의 무료 이용 크레딧이 제공되니 오늘 배워보시고 익숙해지셨다면 API 결제 등록과 확장 프로그램 팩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참고로 API 키 사용 시 확장 프로그램 팩은 가장 저렴한 19달러 팩을 사용하셔도 충분히 넘치는 양이니 가장 저렴한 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사이드바에서 List of GPT Functions를 클릭하면 총 18가지의 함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함수 9가지에 대해서 예제와 함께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엑셀에서도 같은 방식으로 작동하는데요. 엑셀의 우측 상단에서 추가 기능에 GPT for Sheet를 검색하셔서 추가 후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이번 영상에서 배울 함수들을 모두 똑같이 사용 가능하니 구글 시트보다 주로 엑셀을 사용하신 분들은 엑셀에서 따라하셔도 똑같이 작동하니 걱정하지 마시고 따라해보시면 됩니다. 특정 셀에서 일반 함수를 사용하는 것처럼 는 GPT라고 적은 후 괄호를 열면 GPT 함수를 쓰는 형식을 보여줍니다. 만약 보이지 않는다면 내가 선택한 셀 왼쪽에 물음표를 클릭하면 나타납니다. 가장 기본적인 GPT 함수는 이렇게 네 가지 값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프롬프트는 내가 요청할 프롬프트를 작성하는 곳이고, value에는 질문을 보고 참고할 내용을 작성하는 곳이고, temperature는 창의성의 정도를 0에서 1 사이의 수치를 입력하는 곳이고, 모델은 이 GPT 함수를 사용할 때 사용할 모델을 입력하는 곳입니다. 참고로 temperature의 창의성 정도는 1에 가까울수록 창의적인 대답을 생성합니다. 이 형식에 맞춰졌고 내가 함수를 넣은 셀에 엔터를 누르면 결과가 나옵니다. 이때 대괄호가 없는 값들은 반드시 넣어줘야 하는 값들인데요. 예를 들어 무작위 형식으로 되어 있는 원본 전화번호를 지정된 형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는 GPT에 괄호를 열고 프롬프트만 이 전화번호의 형식을 010 땡땡땡땡 땡땡땡땡으로 바꿔줘 라고 입력하고 쉼표를 작성한 후 내가 바꿀 value인 전화번호를 클릭해줍니다. 괄호를 닫은 뒤 엔터를 누르면 이렇게 정해진 형식대로 전화번호를 출력해줍니다. 또 다른 방법은 처음부터 특정 셀에 아예 프롬프트를 적어주는 것인데요. 미리 셀 하나에 프롬프트 명령어를 적어준 다음 내가 입력하고 싶은 셀에 좀 전에 했던 방식으로 함수를 적어줍니다. 여기서 프롬프트를 함수 안에 작성하는 것을 프롬프트가 적혀있는 셀을 클릭하는 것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 셀을 클릭하고 쉼표 후 내가 참고할 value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프롬프트대로 value가 바뀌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성한 함수를 아래 전화번호에도 똑같이 함수를 다시 작성하지 않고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 함수가 적혀있는 셀을 클릭하면 파란 테두리 표시와 함께 박스의 오른쪽 아래에 파란색 점이 생기는데요. 이걸 클릭한 상태로 이 함수를 적용하고 싶은 곳까지 당기면 됩니다. 하지만 이 함수를 처음 지정한 셀 외에 다른 곳에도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수식을 조금 수정시켜줘야 하는데요. 제가 함수에 넣어둔 셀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냥 함수를 한 칸 아래로 이동시키면 프롬프트 셀도 한 칸 아래로, value 셀도 한 칸 아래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 셀을 고정시켜주려면 달러 표시를 활용해야 하는데요. 셀이 C3이기 때문에 C와 3 사이에 달러 표시를 삽입하시면 됩니다. 셀은 문자로 표시된 열과 숫자로 표시된 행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달러를 문자 앞에 쓰면 열을 고정, 숫자 앞에 쓰면 행을 고정시킬 수 있는 원리입니다. 이렇게 수식을 수정한 후에 아래 셀들에 적용시키면 제대로 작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기본 GPT 함수에 여러가지 생성 모델을 적용시켜 볼 텐데요. API 키가 있을 때 확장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의 종류는 버전에 따라서 GPT 3.5는 3개, 4는 4개, 클로드 3는 하이쿠, 소넷, 오푸스 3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클로드 3 모델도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 함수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모델을 클로드 3 소넷으로 바꾸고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그 후 아래 전화번호들에도 적용시켜보면 오류가 생기는데요. 클로드 3는 숫자들에 대해 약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다른 함수를 사용해서 전화번호 형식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GPT fill 함수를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GPT fill 함수는 예제를 보고 나머지 빈 부분을 예제와 같은 방식으로 채우는 함수인데요. GPT fill은 이렇게 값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example에는 내가 참고할 예제를, input에는 내가 예제를 보고 바꿔줄 값들을 선택해줍니다. 예제로 위 회색칸 전화번호를 드래그한 후 고정해주고 input에는 아래 전화번호들을 드래그해줍니다. 창의성 칸은 비워주고 모델은 GPT 3.5 터보를 클릭해줍니다. 그러면 내가 input으로 지정한 오른쪽 칸을 fill 함수가 채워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PT format 함수를 이용해 국제 전화번호 형식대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맷 함수는 입력된 값을 내가 지정한 형식으로 변환합니다. GPT format은 이렇게 값을 지정할 수 있는데요. input에는 내가 바꿔줄 값의 셀인 원본 전화번호를 클릭해주고 target format은 내가 바꿔줄 형식인 우리나라의 국제 전화번호 형식을 넣어두겠습니다. source format과 temperature는 쓰지 않아서 비워두고 모델은 GPT 3.5 터보를 선택해주겠습니다. 아래 셀들에도 적용시키기 위해 모델의 위치를 고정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원본 전화번호가 국제 전화번호 형식에 맞게 변경이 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함수를 알아보기 전에 저희 기묘한 자동화 광고를 잠깐 시청하겠습니다. 30초 후에 뵐게요. AI를 패키지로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곳이 있다고? 이번에 저희 기묘한 자동화가 콜로소와 협업하여 드디어 AI 강의를 출시하였습니다. AI에 대한 전반적인 개념과 이해부터 활용도 높은 베스트 AI tool 20가지의 사용법, 그리고 AI를 활용한 비즈니스 수익화까지 AI 분야의 바이블이라고 할 수 있는 종합 커리큘럼을 준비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다루기 힘들었던 자세한 tutorial과 수익화 관점의 AI 활용법을 낱낱이 준비하였고, 이번 주까지 구독자분들께만 최저가로 수강하실 수 있는 8만원 할인 쿠폰을 제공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쿠폰 코드를 사용해 가장 저렴한 가격에 수강하시기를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자세한 커리큘럼은 콜로소에서 확인해주세요. 자, 광고 잘 보셨나요? 바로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GPT tag 함수를 이용해 카페 리뷰에 키워드를 추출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태그 함수는 태그를 추출하고 싶은 글을 클릭해서 태그를 지정해 글의 특정 부분을 분류하거나 강조할 수 있는 함수입니다. GPT tag는 이렇게 값을 지정해서 사용하는데요.
Value에는 리뷰를 클릭해주고 저는 태그 없이 예제를 이용하기 위해서 태그 칸은 비우고 example에 회색 칸을 예제로 넣어주겠습니다. Top K와 temperature는 쓰지 않아서 비워두고 모델은 GPT 3.5 터보를 선택해주겠습니다. 아래 셀들에도 적용하기 위해 예제의 행을 고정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 키워드가 잘 생성이 되었으므로 아래 키워드도 잘 생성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생성이 되네요. 다음은 GPT classify 함수를 이용해 영화 관람평의 만족도를 만족, 보통, 불만으로 나눠 분류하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Classify 함수는 입력된 글을 분류하여 주어진 카테고리 중 하나로 지정하는 작업을 해줍니다. GPT classify 함수는 이렇게 값을 지정해서 사용하는데요. Value에는 관람평을 넣어주고 카테고리에는 만족도의 종류가 들어있는 셀을 넣어줍니다. 저는 예제와 temperature는 쓰지 않아 비워두고 모델은 GPT 3.5 터보를 선택해주겠습니다. 아래 셀들에도 적용하기 위해서 value의 열과 카테고리의 열과 행, 모델의 열과 행을 고정해줍니다. 이렇게 첫 번째 칸에 만족도가 잘 생성되었는지 확인하고 나머지 관람평도 제대로 생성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문장을 이해하고 구별하는 능력이 어떤 모델이 나은지 비교하기 위해 클로드 3 소넷으로도 해보았습니다. 그냥저냥 볼만했습니다 라는 댓글에 3.5 터보는 만족을, 소넷은 보통이 나온 걸 보니 이렇게 단순 분류는 소넷이 좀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으로 GPT match 함수는 AI 교육에 실제로 참가한 회사에 full name을 제출해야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치 함수는 입력된 샘플과 일치하거나 관련된 데이터를 찾습니다. GPT match 함수는 이렇게 값을 지정해서 사용할 수 있는데요. Search key에는 비교할 열을 넣고 lookup range에는 기준열을 정해주시면 되는데 기준열과 비교하여 비슷한 항목을 새로운 열에 출력해줍니다. 즉, 이 열의 값들과 같은 항목이지만 값이 약간 다른 항목들을 출력해주는 것이죠. 이게 정말 좋은 게 보통 엑셀에서 같은 값을 찾을 때 값 자체가 완전히 일치해야만 매칭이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똑똑한 GPT는 보시는 것과 같이 주, 가칭, 주식회사 등이 추가된 항목들도 같은 항목으로 인식하고 매칭해주는 모습입니다. 이제 일일이 비교해서 적을 필요가 없겠죠. 이번에는 공적인 이메일 작성 자동화를 새로운 세 가지의 함수를 활용하여 만들어 보겠습니다. GPT extract, summarize, translate 함수를 이용할 거고요. 자동화 과정은 extract 함수를 이용해 이메일에 필요한 내용을 추출하고 summarize 함수를 이용해 분류한 이메일을 요약해주고 기본 GPT 함수를 이용해 요약한 이메일에 대한 답변을 적은 후 translate 함수를 이용해 보낸 이메일 대상자의 국적을 고려해 번역을 해주는 것입니다. 먼저 GPT extract 함수는 이렇게 값을 지정하는데요. 텍스트에는 글을 입력해야 되기 때문에 이메일을 넣어둔 셀을 클릭합니다. To extract에는 내가 추출할 정보를 클릭해주고요. Temperature는 비워두고 모델은 GPT 3.5 터보를 넣어줍니다. 아래 정보들에서도 추출해주기 위해서 달러를 이용해 텍스트의 열과 행을 고정하고 모델의 열과 행을 고정해줍니다. 첫 번째 단계인 이메일에 필요한 내용 추출이 끝났습니다. 두 번째 사용할 summarize 함수는 주어진 텍스트의 요약본을 제공합니다. Summarize 함수는 이렇게 값을 지정하는데요. 텍스트에는 아까 전 추출해둔 정보들을 드래그해주고요. 포맷은 프롬프트를 입력해야 하는데 미리 입력해둔 셀을 클릭해줄게요.
모델은 3.5 터보를 선택해줍니다. 두 번째 단계의 이메일 요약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세 번째에 사용할 함수는 기본 GPT 함수입니다. 프롬프트에 제안에 대한 내 반응을 적은 셀을 클릭하고 value에는 summarize 함수로 요약한 정보를 선택합니다. 창의성은 0.5로 적어주고 모델은 3.5 터보를 사용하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인 답변 이메일 쓰기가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할 translate 함수는 입력된 글을 다른 언어로 번역해줍니다. translate 함수는 이렇게 값을 지정하는데요. 텍스트에는 기본 GPT 함수로 쓴 답변 이메일을 적어주고 target language는 내가 바꿀 언어를, source language는 내가 텍스트에 넣어준 언어를 클릭합니다. 구글 시트의 메뉴에서 삽입을 클릭하면 아래 dropdown으로 미리 언어를 쉽게 변경할 수 있도록 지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홍길동이라서 한국인이지만 미국인이라는 가정으로 target language에 영어, source language에 한국어를 넣겠습니다. Instruction은 미리 적어둔 셀을 선택하고 창의성은 비워둡니다. 모델은 GPT 3.5 터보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클로드 3 소넷으로도 해보고 오겠습니다. 두 모델이 한 내용들을 비교해보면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정리를 하는 부분에서는 소넷이 조금 더 나은 성능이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GPT 함수를 이용해 자동으로 공적인 이메일까지 작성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GPT와 클로드 3를 구글 시트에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AI가 자동으로 답변하도록 저희가 설정해 두었는데요. 이것 또한 이번 영상에서 배운 구글 시트와 GPT를 활용한 것입니다. 간단히 알려드리면 유튜브의 API를 통해 본 영상의 댓글을 구글 시트로 불러와서 정렬시키고 이 댓글에 대한 답변을 오늘 배운 GPT 함수를 통해 생성한 후 다시 유튜브의 API를 통해 대댓글이 달리도록 한 것인데요. API를 사용하다 보니 약간의 개발자 지식이 필요하여 자세한 방법은 블로그에 작성해 두었습니다. 지금 바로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보시고 진짜로 AI가 잘 답변해 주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구글 시트와 엑셀에서 GPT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함수가 너무 많아서 헷갈리시다면 저희 블로그에 잘 정리해 두었으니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한 구글 시트 이외에 수많은 AI 툴들에 대한 정보는 저희 기묘한 자동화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실 수 있으니 AI 툴이 뭐가 있는지 찾기 어려울 때 사용해 보세요. kukiai.com에 들어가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서 원하는 AI 기능 혹은 분야와 카테고리를 검색하시면 해당하는 AI 툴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어떤 툴인지 설명이 되어 있으며 AI 툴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사이트이기 때문에 수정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곳에 피드백을 남겨주시면 최대한 빨리 반영하겠습니다. AI 툴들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기묘한 자동화의 쿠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